제가 근데 원래
우리가 먹었던 사시미 있지, 연어, 뭐 샐러드 뭐 이런 걸 다 깔아놓고 또 멋있게 전화를 받는 거야.
맛있겠다.
아, 잠깐 전화할 수 있냐? 그걸 깼어.
그걸 깼어?
저 녀석 이제부터 내 매력에 빠졌고 <laughs> 꿈에서.
너는 진짜 사람이 너무 좋아요.
아니. 어! 츠바 전화 왔잖아!
당장 걸어.
츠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와요, 와요.
츠바사, we miss you.
Yeah, me too.
구라, you liar.
아, 귀여워, so cute.
쟤 왜 이렇게 오늘 밝아? 너무 귀엽다.
응? 츠바사, 츠바사 here.
아, 귀여워. 야,
I miss you. 빨리 보고 싶다. 뽀뽀 한번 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저희 네이피어로 갑니다. 출동.
출동발!
이렇게 울 거면 이제 전화하지 마세요.
말리지 마! 제발!
사랑 따위는 네 곁에서 쉽게만 해줘.
제발!
제발
제발!
파란 하늘 위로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꿔왔다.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흑과 백, 어? 흑과 백.
어?
아, 뜨거워, 씨.
빨리 먹고 가자. 언제 나갈 것이냐. 이거 기억나? 뭐?
뜨거워.
뭐게?
빨리 자르고 나가자. 언제. 대사 뭐였지?
아니 면은 차가운데 국물은 왜 이렇게 뜨거워?
아, 국물 너무 뜨거워요. 방금 목천장 다 뒤질 뻔했어. 안 돼, 이거 아리가 들어. 아리야, 미안하다. 아리 이름 나오면 좋아하겠다, 그치?
아리야, 리아야. 그리고
사모님, 그리고 원장님. 삼겹살 맛있겠다.
저희 진짜 많이 먹어요.
이곳에도 펭귄이 산다고 합니다. 여기 얘네 사나봐! 찾아봐야겠다. 네이피어 어떻게 했어요? 에.
아니야, 하지 마.
친구 얼른 데리고 와요, 남자친구. 조심히. 아, 더러워! 현재 공사 중인 관계로 이쪽으로 갑니다. 조용히. 너무하네. 나 너무 사랑스럽게 보셔가지고.
포즈 잡아보세요. 네, 좋아요. 네. 네. 혀가 왜 저래요? 불편하다, 불편. 아르나! 아르나! 말을 안 돼.
우와.
우와, 여기도 있어, 아르나.
네, 소름에.
진짜 엄청 매웠으면 좋겠다. 와, 당근도 주셨어요.
맛있어요?
이런 데 당근 맛없어. 맛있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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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 매워?
응.
아, 진짜?
응.
맵게 해달라 했지.
음. 음. 안 맵죠?
진짜 힙합 잘할 것 같아. <laughs> 동네 깡패. 힙쟁이.
요, 요, 요.
아, 정답. 혹시 태국 음식 먹었어요?